빠박 연타 나오면 또 발록은 모르거든요. 오, 자, 역점. 역점이래. 잠시만요. 제가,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한번 잘못했어요. 5, 7 이렇게 됩니다.
자, 장교, 이때 장교 한번 하겠습니다.
오, 아, 너무 좋긴 했는데 장교 선택하셨습니다.
네, 장교. 잠시.
Good to see you.
자, 또 여기서 또 신중히 또 해야 되거든요. 자, 이번에는 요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설마.
노속. 또
노소.
보여드리면서 좀 이런 재미를 또 주기 위해서 제가 한번
아, 20맥. 자,
노속 매출이 20맥.
노속 매출이.
자, 85속으로 지금 프레임은 완벽하지 않지만
야, 자, 일단 장기 효과 이제 들어올 겁니다. 네.
이게 실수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또 테스트 해보고 좀 실험적인
아, 아주 큰 그림 멋진 생각입니다. 네. 이게 대회 때 상대방이 진심 세팅을 하고 나오는데 그때 테스트하는 게 사실상 가장 좋은 데이터베이스입니다. 자, 매출이 노속인데도 오,
노속 매출에도 옵션 좋으면은 상당하거든요, 원래.
그쵸. <clears throat> 제 킬님도 노속 매출이로 카트님 상대로 어마무시한 퍼포먼스를 요즘 보여주고 계시죠.
자, 위도우님이 3위 하셨다고 하시네요. 축하드립니다.
아하. 자, 위도님 3위 하셨어요.
네, 3위.
오. 자, 위도님 축하드립니다. 예, 어찌됐든 발목이 잡히셨는데, 발목 잡혔지만, 예, 목발이라도 잡고 계단 끝까지 올라오셔서 3등 자리 놓치지 않으셨네요. 네. 자, 그거 하느라고 카운트하지 못했는데 6대 9고요. 오! 이거 회피가 이렇게 들어오면 이것도 모르거든요, 흐름. 자, 노석 매출이의 성능을 보여주신다고 하고, 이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요즘 노속 매출이는 진짜 매물이 많거든요.
Follow me.
이게 어떻게 세팅하냐에 또 다르고, 어쨌든 뭐 성능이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봐요.
그쵸, 그쵸.
그 가성비라고 하는 그거죠.
그쵸. 노속에서는 가장 가성비가 아닐까. 네.
지금 세팅에는 안 맞을 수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근데 뭐 충분히 성과를 낼 수 있는 무기라 이것도.
그쵸. 자, 7대 10.
Follow me. Forgive me.
안 들어가나요? 와, 이걸.
한 대가 아쉽습니다. 계속.
너무 아깝네요.
자, 이제 여기서 4연승 가보겠습니다.
Follow me. Oops.
자, 과연. 회피 신이 와야 되는데. 아, 이건 손지 때문에도 죽겠는데요. 아하, 이렇게 해서 고구님 우승 축하드립니다.
고구님 발목 잡았어야 되는데, 아. <laughs> 고구님 어쨌든 우승 축하드리고, 제가 어쨌든 2위 오늘 준우승, 그리고 3위 위도우님, 이렇게 딱 위도우님 발목 잡고 딱 고구님 발목 잡았어야 되는데, 아, 아쉽네요. 네, 못 잡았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오늘 우승하신 고구님 템 세팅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역시 1스킬, 그 다음에 20힘, 17덱스, 58피, 56 스탯이죠. 스탯이 확실히 빵빵합니다. 빵빵하고, 대군주, 그 다음에 레이븐, 그리고 전투링도 어뢰가 조금 낮지만 이제 스탯이 빵빵해요. 23힘, 15덱스, 55피. 그리고 지정 모녹에 베르둥고, 고어, 그리고 강타장. 와, 이것도 예술이죠. 2 패시브에 10강타에 23 스탯에 19피. 예, 이렇게 빵빵합니다, 스탯. 그리고 인내, 그리고 발록스피어 2스킬이네요. 역시 2스킬에 40공속에 289증 데메, 19민데메, 맥댐. 와, 이거 사시고 오늘 어쨌든 우승한 그 보람이 있으시겠습니다, 고구님. 그리고 그것도 꽤 많이 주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와, 그때 경매 나왔던 거죠, 이게. 아무튼 오늘 요렇게 발록스피어 풀스, 발록스피어 2스킬, 민맥 이렇게 세팅으로 우승하셨습니다. 참도 한번 보겠습니다.
올지참인가?
올지참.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햇불과 애니 이렇게 해서 예, 올지참으로 오늘 우승하셨습니다. 오, 역시 지참이 그냥 지참이 아닌 것 같네요. 확실히 준지, 저는 준지인데 어쨌든 오늘 어쨌든 고구님이 우승하셨습니다. 축하드리고 저희 방에 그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